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1015페이지 이사야서 40장 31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그 회복을 위한 세 가지 방법에 관해서 한번 같이 나눠봤습니다. 혹시 지난주에 나눴던 회복을 위한 세 가지 중에 생각나는 게 있으십니까? 주보 뒷면에 봐도 나와 있죠. 첫 번째는 회개였습니다. 회개. 그런데 이 회개는 단순히 어떤 감정적인 뉘우침을 얘기하는 반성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행동의 돌이킴을 얘기하는 어떤 그런 애절한, 애통하는 그런 회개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왕의 얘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일이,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그것이 사역이든 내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면 해도 그것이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하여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일, 행하시는 일은 지금 현재 내 상황에 나에게 가장 유익한 것이라는 것을 믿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을 변치 않는 믿음. 하나님은 나에게 늘 가장 선한 것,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내 아버지시라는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단순히 성경 속에서나 또 남의 이야기 속에서나 목사님의 설교 속에서만 듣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정말 내 일생 생활 속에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서 나와 함께하고 계신 것, 나와 교제하고 싶어 하시는 것, 그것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은요, 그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해서 두 번째 시간 부흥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이사야서는요, 총 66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는요, 작은 성경이라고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성경이 총 몇 권입니까? 66권이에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창세기 한 권, 출애굽기 한 권 이렇게 이렇게 세보면 66권입니다. 그러면 뭐 단순히 66권인데 이사야서가 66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사야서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부터 그 모든 것들이 성경을 함축해서 담겨져 있습니다.
이사야서는요, 1장부터 39장까지 보면요, 이스라엘의 멸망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장부터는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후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는요, 어떠한 생각이 있었냐면, 나라와 나라와의 전쟁은 각 나라들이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의 대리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싸웠는데 A라는 나라가 이기면 A라는 나라의 신이 B라는 나라가 섬기는 신에 승리한 거예요. 그리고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싸웠을 때 B가 A에게 멸망을 당하게 되면 B가 섬기는 그 멸망당한 나라의 사람들이 섬기던 신은 사라졌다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졌다고, 하나님이 사라졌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 속에서요, 자신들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그리고 나서 자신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불순종했는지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비록 내가 지금은 포로로 이 바벨론에 끌려와 있지만 자신들을 지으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우리 오늘 본문 40장이죠. 7절과 8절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붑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니. 이 구절을 제가 좀 더 쉽게 이야기시키 새번역 버전으로 읽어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 위에 입김을 부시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그렇다. 이 백성은 풀에 지나지 않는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그런데요, 그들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포로인 채 언제 풀려날지 모르는 기약 없는 삶을 그들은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고백도 있었고 믿음도 있었지만 현실의 모습은 변하지 않았어요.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그들의 입에서는 불만과 하소연이 터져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자신들에 대해서 더 이상 관심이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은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이 자신들을 보호하지 않는다라고 생각까지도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그들에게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27절에서 41절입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 네 길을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네 송사는 내 하나님께서 벗어나지 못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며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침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제가 이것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 이사야서는 우리가 그 개역 개정으로 보면 선뜻 이해하기 쉬운 문맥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는 피곤을 느끼지 않으시며 지칠 줄을 모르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다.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젊은이들이라도요, 피곤할 때가 있고요, 힘이 있는 장정이라도 맥없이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지만 오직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는데요. 그들에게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과 같은 새 힘과 역동성을 주실 것이고요. 달려도 달려도 지치지 않는 힘을 주시고 걸어도 걸어도 피곤하지 않는 힘을 주신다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선포합니다. 이 선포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말씀을 믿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자신들을 지배하던 나라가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바뀌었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한다는 것을 그들은 계속 믿고 의지했습니다. 정한 때가 되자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요. 그들은 결국 자신들의 땅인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이 많이 투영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을 믿고 교회도 열심히 나오고 찬양도 열심히 하고 나름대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여전히 우리의 삶은 어렵고 기도해도 변화되지 않는 것 같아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질 않으셨습니까? 내가 차라리 세상 기준대로 그냥 세상 사람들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대로 살았으면 억울하지는 않지, 그런 생각이 드셨던 적은 없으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 모든 순간에 여러분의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늘 여러분의 손을 꼭 잡고 계셨습니다. 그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분명히 믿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포로 생활이라는 참혹한 현실 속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을 믿었지만 쉽게 상황은 변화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라는 그 말씀을 먹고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자신들을 다스리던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멸망했습니다. 아마 그들은 그때가 하나님이 자신들을 풀려나게 하는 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을 지배하는 나라만 바뀌었을 뿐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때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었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지 않는 것 같고 내가 어떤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그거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다고 여러분 여기시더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안 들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에 그 모든 것은 이루어집니다. 부흥은요, 쇠퇴하였던 것이 다시 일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 우리에게 부흥은요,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영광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요, 하나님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요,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그 회복을 얘기할 때 그랬죠. 안디옥에 복음이 전파됐을 때, 말씀들이 전파되기 시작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을 때, 그때 그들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들이 다시 주께 돌아오더라고 얘기를 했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 우리는요, 이제 부흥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부흥할 수 있을까요? 모든 일을 다 그만두고 신학교 가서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돼야, 그리고 해외로 선교 나가야 우리가 부흥이 되는 걸까요? 물론 그것에 부르심의 소명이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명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좋겠죠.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번 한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부흥에 관해서 묵상을 하면서 이런 것 저런 것들이 깨달아졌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만 한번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의 스스로의 부흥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알고 바로 세우는 것이 여러분 부흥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사십니까? 무엇을 위해 돈을 벌고 무엇을 위해 먹습니까? 살기 위해 먹습니까? 먹기 위해 사십니까? 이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대답은 무엇입니까? 머릿속으로만이 아니라 실제 내 삶 속에서 나는 어떠한 대답을 갖고 여러분들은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한 가지 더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를 위해 사십니까? 나를 위해 주가 계신 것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들의 현실의 답은 무엇입니까? 주를 위해 산다라는 것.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산다라는 것, 주를 위해 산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교회 다니다 보면 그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내가 이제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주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 참 많이 하고 듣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십니까? 저는 그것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주를 위해 산다라는 것은 예수에 미치는 것이다. 예수를 위해 내 모든 것을 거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참 이렇게만 얘기하면 맞는 얘기 같은데 또 그런 생각이 들겠네요. 그럼 그게 뭐냐고. 예수에 미친다는 게 뭐냐라는 의문도 드시는 분도 있으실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 꼬꼬무를 좀 해봤습니다. 꼬꼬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을 제가 좀 한번 해봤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내 모든 것을 거는 거의 핵심은요, 내 가치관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세상을 사는 기준이 무엇인가? 내가 어떠한 기준을 중심 속에서, 내가 어떠한 기준의 중심 하에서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내 생각의 중심, 내가 행동을 하게 하는 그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나에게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예수에 미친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려볼게요. 우리를 가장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생활의 패턴의 중심에 있는 게요, 고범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고범죄는요, 시편 19편 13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려볼게요. 새 번역으로 아예 읽어드려볼게요. 주님의 종이 죄인 줄 알면서도 고의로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셔서 죄의 손아귀에 다시는 잡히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그때서야 나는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끔찍한 죄악을 벗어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고범죄는요, 일부러 죄를 짓는 것, 일부러 범한 죄를 고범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러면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악의를 가지고 어떤 사람들에게 범죄를 행하는 것, 우리는 그것만 고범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죄인 줄 알면서도 내가 그것을 행하는 것, 그것을 고범죄라고 한다면요, 내가 하려고 하는 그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임을 알면서도, 성경의 가르침과 다르다는 것을 내가 알면서도 나의 유익과 내 만족과 내가 편하다는 이유만으로 그것을 행동한다면 그것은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고범죄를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남에게 어떤 악의를 가지고, 요즘 뉴스에 말도 못하는 어떤 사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사건만 고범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일상을 살면서 여러분 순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하나님이 이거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안 하자고 하니 너무 번거로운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은 거예요. 너무 또 어려워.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눈 질끈 감고 하나님 이번 한 번만. 여러분 이러면서 우리 그 일을 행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돌이켜보면 그런 일이 우리 일상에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루의 삶 속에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 선택의 순간에서 가장 많이 선택하는 건요, 늘 하던 방식이고요, 쉬운 길을 우리는 선택합니다. 물론 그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메시지가 기준이 되는 것이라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이겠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되는 나의 유익을 위한 선택이고 그것이 편하고 쉬운 방법이니 선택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나님 앞에 계속 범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고쳐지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하나의 벽이 가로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가라고 말씀하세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여러분, 주를 위해 산다라는 것은요, 예수님께 미쳐 사는 것이고요. 그것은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항상 생각하고 그것을 행동으로 순종하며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 정말 쉽지 않아요, 이거. 저도 한 주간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런 어떤 선택의 순간들이 있을 때가 여러 번 있었어요. 늘 하던 대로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는데? 응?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반사적으로 안 해야지 그래야 되는, 안 해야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러분, 순간 머릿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막 돌아가는 거예요. 아, 이거 되게 번거로울 것 같은데. 응? 근데 여러분, 예수에 미친다라는 것은요, 그럴 때 그래, 그래도 하지 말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자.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예수에 미쳐가는 것입니다. 전설의 아이스하키 선수 웨인 그레츠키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시도하지 않는 슛은 100% 빗나간다. 시도하지 않는 슛은 100% 빗나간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도 이런 다짐을 하며 최선을 다하는데 예수님의 핏값으로 다시 돌아온 우리가 그냥 뭉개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흥은요, 그 쉽지 않은 것에, 그 나를 번거롭게 하고 나를 좀 어렵게 하게 느껴진다는 그 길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흥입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시작된 발걸음에는요, 어느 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독수리가 힘껏 날개짓을 하며 하늘로 솟아오르는 힘이 붙기 시작하고요. 아무리 뛰어도 지치지 않습니다. 아무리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여러분 일어납니다. 그것이 여러분 우리 삶의 부흥입니다. 그것이 나의 삶이 이제는 하나님 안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흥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정품과 비슷하게 만들었다고 해도요, 모조품은 모조품입니다. 짝퉁은 짝퉁이에요. 아무리 내가 교회 생활을 잘해도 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으로 계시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짝퉁 그리스도인입니다. 유사 그리스도인이에요. 비슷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마지막 날에 주님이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한 번에 되지 않아요. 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걸어가는 것, 여러분 절대 쉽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해서 내 삶이 딱 바뀌어지지 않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끊임없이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끊임없이 그렇게 가려고 늘 내 시선을 하나님 앞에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늘 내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이 되도록 여러분 붙잡고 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2022년도에는요, 아니 바로 오늘부터는요, 우리 각자의 부흥을 위해 떨치고 일어서는 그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